어?
아저씨가 뭔데?
아,
아저씨!
잠깐만 일로 와. 잠깐 일로 와.
아, 오지 말라고.
아니, 아저씨가 뭔데?
아, 어, 하지 말라고.
아니, 아저씨가 뭔데?
아, 사기다. 거기 있다고요 지금.
아저씨 사신다잖아요. 근데 아저씨가 왜 뭔데?
아니, 씨라고 나왔다니까.
아유 진짜 칠백만 원인 척 하고 다른 차를 파는 거예요.
저 개새끼 어디 갔어?
부러웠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네, 안녕하십니까. 뻥카티비의 뻥카입니다. 아, 제가 지금 오늘 사실 쉬는 날인데 갑자기 사무실을 뛰어나왔어요. 아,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지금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제가 팔고 있는 이 포르쉐 까이엔 삼 세대예요. 십구 년식에 사만밖에 안 탄 거를 지금 이천구백만 원에 지금 올렸습니다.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내가 팔던 거를 지금 누가 지금 사진을 도용해가지고, 그게 더 웃긴 거는 이천구백만 원에 진짜 어떤 또 허위 매물을 하는 사람이 딜러가 지금 또 저를 이렇게 빡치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오늘 진짜 정말 좀 많이 화를 좀 많이 낼 것 같아요. 예.
저희 뻥카 형님.
아, 뭐, 왜?
근데 그 죄송한데 요즘에 댓글에 형님이 애초에 그 빡차님 유튜브 따라한다고 그 얘기가 많아가지고 빡차님 이름도 형님이 그러니까 따라하신 거 아니에요?
어. 빡차? 뭔데 그게? 난 몰, 어. 야, 너, 아니, 너, 너 지금 녹화 중에 왜 말을 거냐? 뻑차 뭔데? 빵, 빵카 뭐? 뻥?
빡차요.
라고 해. 하지 말라고 해. 미친놈아, 내가 원조지. 미친놈, 미친놈들 아니야. 들 아니야.
왜 화를 이렇게 내시?
아니, 뭐가, 네가 지금 말도 안 돼 헛소리를 하니까 그러지. 왜 그러냐? 너, 너 일단, 나 좀 이따 보자. <clears throat> 아니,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천구백에 올린 이 사람 제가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너무 빡차는 똑같은 거.
조용히 하라고.
네, 여보세요. 좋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지금 포르쉐 까이엔 삼 세대 삼 점 영 브이유 십구 년도 사만 킬로 탄 거 이거 이천구백에 봤는데 이거 가격 그대로인가요?
예, 고객님 이천구백 맞고요. 지금 그런 좋은 상태의 매물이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일단 그 차 마음에 드시는 거잖아요.
아, 마음에 드네요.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현금 어느 정도 보유하고 계세요?
뭐 이천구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오십만 원.
예, 예, 예.
그러면은 일단은 대출 한 삼 점 이 퍼센트 하고 저는 솔직히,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중고차 팔아봐야 한 돈 십만 원밖에 못 벌어요.
예.
수수료 이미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이고.
아.
십만 원이요?
네, 근데 어쨌든 이천구백오십 생각하셨다니까 제가 오십 빼드려고 이천구백에 만들어드리고.
예, 예. 무슨 말이에요? 이천구백 올라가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뭐가 그러니까요? 아, 나 뻥카야. 나 뻥카라고.
예?
나 뻥카라. 뻥카 몰라?
뻥카?
뻥카라고. 아, 아니, 여기 사장님, 이거 왜 제가 파는 중고차 이 매물인데 왜 올리셨어요? 이거 제 거잖아요.
니케 니케 어디 있어요?
니께 내게 어디 있어요?
아니, 내가, 내가 일단 손님,
아, 잠깐만요. 니께네.
야, 진짜 오늘 역대급 만났네. 저기요.
아니, 들어봐요. 손님 오셔가지고 내가 인수인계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뭐, 아, 예.
뭘 인수인계요? 내 차, 내 차인데. 내 차인데 네가 허, 허락 없이 불법으로 파한 거잖아.
아니, 이름 뭐라고요?
어?
뻥카? 어디?
뻥카라고. 뻥카라.
아니, 어디 상사인데?
아, 아니 거기 어디야? 거기 어디예요? 제가 가서 한번
아, 조카예요, 조카.
한번 좀,
가
그쪽 뻥카죠. 저는 조카예요.
국가.
국가 국가 상사.
국가 상사예요, 저는. 예, 국가 모터스.
와.
진짜 재밌어요. 아, 재밌네. 만나보고 싶네. 알겠어요. 그, 아니 그 그러면 일단 이거 일단 내릴 거예요? 제, 제 매물 내리, 내리실 거예요?
일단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생각을 한다고?
아, 짜세요. 같이. 여보세요?
기다리세요. 거기 여기 지금 일단 여기 모터스 여기 주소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좀 이따 찾아 좀 이따 봐요. 좀 이따 봐요. 좀 이따
네, 여보세요?
봐요.
어, 좀 이따 봐요.
예, 까신지 뻥카신지.
아, 와, 제가 오늘 <laughs> 역대급 빌런을 만난 것 같고요. 이 사람 무조건 넣을 거예요. 무조건 고소해서 무조건 넣을 겁니다. 가자. 자, 제가 지금 여기 주소에 있는 저기 모터스에 왔는데, 저 뭐야 저거 또. 지금 여러분 저기 사원증도 안 달고
보시면은
지금 딱 봐도 지금 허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뒤로 가서 좀 몰래 한번 좀, 좀 땡겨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크잖아. 내가 일부러 별 큰 걸로 가져왔다니까?
이 별이에요?
예, 예. 아니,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뭐 다 일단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
아.
아, 자세 나오잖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 집인 거 마냥 들어가. 봐봐, 지금 나, 나 봐봐. 이거 그 강남 스타일이잖아요, 지금. 예, 멋있잖아. 이러면 그냥 완전 뭐, 월급 얼마예요?
백이십오만 원이요.
백이십오?
네.
그러면 조금 빠듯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요즘 카푸어가 유행이니까.
풀할부로 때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달에? 네.
돈 십만 원밖에 안 나와. 아니, 버스비 뭐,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뭐, 왕복 한 만 원 들잖아.
한 달에 십이만 원 정도 들어요.
그, 그거 기름값이랑 이거랑 똑같다고 보면 되지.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예.
그러면 이걸로 하자. 이거 뚜껑도 열리는 거 알죠?
오.
어떻게 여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아이, 손으로 여는 게 어딨어. 열어줘?
네.
보여줘? 자, 기다려봐.
네.
내가 원래 이거 안 열어주는 거야.
어허.
아, 예.
일부러 해주는 거야. 시, 시동 소리도 들으라고.
어, 예. 오! 와, 씨.
죽이죠?
예. 오, 씨발. 와, 씨발.
느낌 있잖아. 느낌 있죠?
예.
이거 강남 가면 그냥 죽음이에요.
와. 와, 존나 좋다. 이게 얼마라고요?
칠백. 우리 칠백으로 얘기했잖아.
와.
칠백이란다. 와.
이건 칠백.
감사합니다.
딱 칠백.
네.
더 이상은 안 돼.
아.
여기 써있잖아. 케이비, 어? 진단. 써있지? 완전 무사고.
네, 완전 무사고.
음. 자, 그러면은 도장이나 이런 거 가져왔어요?
네.
아니요, 그 지장으로도.
아이, 진짜 엄지.
예.
오케이, 엄지척 하자고 그러면 우리.
아, 안 되겠습니다. 네, 주총해 갈게요, 이제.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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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거지. 뭐, 이거, 아, 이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칠백이요. 누구세요?
칠백이요.
아, 칠백.
칠백이에요?
네.
칠백 내가 살게요. 아, 진짜 미안한데 내가 살게.
아, 누구신데요?
아, 뻥카예요.
뻥카 뭐야?
뻥! 아, 미치겠다, 진짜.
모르겠어요. 유튜버 같은데.
저희 많이 좀 공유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유튜브 검색해 보시고. 아니, 지금 허위죠, 지금.
허위 아닌데요?
<laughs> 똑같은 대답이에요. 맨날 똑같은 대답이에요. 허위 아니에요?
아니, 허위 아니에요.
영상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유튜브, 유튜버인데 구독자 천이백 명?
아저씨, 아저씨 그 유튜버 허위 아니야?
네.
사기꾼 아니야?
아, 너.
아, 뭔데요?
뭐 말 된다고 그래.
이 아저씨가 사기꾼이네. 아저씨, 아저씨가 뭔데?
아니, 무슨 말, 어? 아, 아, 밀지 마요.
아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
밀지 마요. 아, 잠깐만요.
아, 저, 저, 사장님, 지금 이거 지금 사기당하고 있는 거예요.
아, 누구신데요? 뭐 형사에 뭐예요?
아,
형사는 아닌데.
네.
그냥, 이건
아, 잠깐만, 이 사람만.
어그로?
어그로 끄는 수도 있어요.
듣지 마, 듣지 말고.
잠깐만요.
계약하러 가시죠.
아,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사기당.
아저씨! 아, 가만히 있어.
칠백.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아,
아, 이 나이도 어린 이거. 사장님, 사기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구신데요?
어? 아니, 상식적으로 이게 칠천만 원짜리예요. 안 돼요.
아, 제가 사겠다고요.
아니, 아니, 사...
아, 고객님.
사장님, 아, 아니,
아, 자,
아, 근데.
이게,
너는 가, 너는 가!
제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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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제가 산다고요.
사장님,
아, 나 진짜.
아, 이게 아니라.
아.
사장님, 이게.
잠깐만 일로 와, 잠깐 일로 와. 야, 너 잠깐 오지 마.
아저씨.
아니, 오지 말라고.
아니, 아저씨가 뭔데?
아, 어?
야, 너는
아니, 잠깐만.
너, 너,
경찰 신고.
아니, 아저씨가 뭔데?
한다. 아, 신고. 아, 왜
어, 야.
아니, 아저씨가 뭔데?
하지 말라고.
아, 뻥카라고!
내가, 내가 산다고요.
아, 잠깐만요. 아이, 아저씨 왜 이래?
아,
아니, 아저씨 지금 사기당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뭘 사기당해요?
아, 사기당하고 있다고요, 지금. 아니, 저게 칠백이 아니라 저거를 나중에 칠천만 원을 대출로 돌린다니까.
아, 뭔 소리야.
아, 아니.
아니,
그냥 시장님.
아니.
또 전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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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화, 또 전화, 또 전화한다.
완전 무슨, 완전 무슨.
시장님.
아니에요, 사장님. 지금 내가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함부로 하지 마.
도와주려고 하는 거라고, 지금.
예? 아니, 카메라만 보고 계시지 마시고, 아, 저를,
함부로 하세요.
아, 저를.
저를 보라고, 저를 보라고.
괜찮아요?
아, 제가 산다고요. 저 그렇게 그 막 사기당하고 이런 호구 스타일 아니에요.
아, 충분히.
아니, 고객님.
아이씨.
예.
아, 이거 건들지 말라고, 너.
어, 나,
하지 말라고. 뭔, 뭔데, 뭔데? 아, 아, 사원증도 없네? 사원증 어디 갔어요? 아, 사원증 어디 있냐?
사실 사무실에 있고.
끼고 있네, 사원증.
아니, 고객님, 안 사실 거예요?
너, 할 거야.
안 사실 거예요?
아니, 아니, 사,
아니, 사신다잖아.
거니까. 아,
아저씨.
진짜.
사장님, 제가.
아저씨, 사신다잖아요.
나,
근데 아저씨가 왜 뭔데?
예.
와, 저, 아, 사장님, 당신을 내가 구해주겠다고.
예. 사기란.
저 그냥 차 뺄게요.
있어요?
그냥, 그냥 다음 손님한테 드릴게요.
아니,
내가, 내가 살게. 야, 내가 산다, 내가 산다, 이거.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산다고요.
야, 내가, 내가 구백만.
아, 뭐 사기란 증거 있어요?
뭐, 어디, 어디 상사하신 건데? 어디 상사하신 건데?
왜 나한테 장사를, 나 중고차 이십오 년 했어.
네?
아, 치,
아니, 뭐, 어디.
치지 마, 치지 마.
아, 왜?
아, 그 소리 지르지 마요.
치지 마요.
나도 목소리 크니까.
저도 화나게 하지 마.
에? 나 안 판다고. 알지? 나 고객님 안 팔게요.
안 팔 거야? 잘, 잘, 안 팔 게 아니라,
안 팔게요. 안 팔게요.
허, 너 허위잖아, 허위.
아, 왜 그래?
안 팔아, 안 팔아.
어디 가세요?
허위잖아.
어디 가세요?
허위인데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진짜 이쪽에!
아, 아 잠깐만요. 아, 아 빨리 와봐라고요.
어! 아, 진짜 제가 산다는데 왜 뭐가 뭐가 허위인데요?
진짜 내가 이런 저 처음인데 사장님.
허위 증거를 대시라고요, 그러면은.
아니 저게 칠천만 원짜리 사장님. 아 칠천만 원인데 아니 칠백.
칠천만 원이, 아, 사이트에 칠백이라고 나왔다니까요?
아유 진짜 진짜 이거 아우 아, 나 죄, 죄, 죄송해요. 미안해요. 뒤집어 씌운다고요.
보세요. 칠백 나와 있잖아요, 무사고.
이게 아니라고요. 누가 미쳤다고 칠천만 원짜리 칠백에 팔아. 이게 허위 매물이라고. 허위 매물.
왜, 왜 그런 거죠?
왜 그런 거기는 칠백만 원인 척하고 일단 불러서 다른 차를 파는 거예요. 다른 차.
아니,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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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으니까.
그 왜, 왜, 왜 허위인지만 얘기해 주세요.
하, 진짜 어떻게 어디서 보세요? 이런 사람 처음 봤. 아니 저 사람 칠백만 원 팔지 않는다고요. 예? 칠천, 팔천만 원짜리 하는 거야. 저게 원래 원가를 잠깐 검색 좀 해볼게. 이봐라 팔천오백, 팔천오백이잖아요.
어?
팔천오백짜리라고.
근데 왜 칠백?
조작한 거라고 숫자를.
어, 개, 씨발, 개새끼 어디 갔어?
그래 X예요. 당신을 속여먹으래. 어리버리 해보자. 아 다리 다리미 좀 다리고 다녀. 청바지 좀.
아, 뭐가 어리버리, 저 그렇게,
아니 셔츠도 그러지 뭐야 이 다리.
그런 호, 호구라고요.
가 진짜 뭐 하는 건데. 화나잖아 같은 남자로서.
개새끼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이 X는. 아니 물어 떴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야, 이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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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호구 같아 보이냐, 씨발 새끼야?
하지마 하지마. 아이
사장님 좀 이따 전화할게요. 이거 뻥카니 이거 아, 나 진짜.
어? 잠깐 야 잠깐 다 방금 다 까라고 해보시겠어요?
에?
아 죄송한데 까라고 해보시겠어요?
아, 왜요?
너 까이엔 맞지?
까예?
까이엔 맞지? 이천구백 까이엔 맞지? 삼 세대 맞잖아.
아닌데요?
이천십구 년도 사만 킬로.
아닌데요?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이렇게 만나네요. 상봉하네요. 너 내 까이엔 올렸잖아.
배운데?
너, 너 그제 너, 너 삼사 이 아니야?
증거 있어요?
증거는 사음점 있어.
아씨! 왜 건드려?
야, 너 몇 살이냐?
아, 진짜.
개새끼야, 팔천만 원이라고 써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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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하지마, 하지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사기치고 다니고? 도끼야? 도끼로 막 진짜 막 패고 싶다. 어? 아, 제가 진짜 허위 잡으면서 오늘처럼 이렇게 화가 난 건 처음이에요.
아이, 아이, 죄송해요. 아이, 허위는 아니에요.
허위 맞죠? 허위 아니야.
허위네 맞.
허위는, 허위 아니에요.
마지막 기회 줄게요. 허위 아니야!
허위예요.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 저, 저 다 뒤에 가서 얘기 좀 잠깐.
또 가네, 또. 맨날 가자고. 아니, 왜 여기서 얘기 안 해요? 왜?
아니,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아, 가, 가, 가. 뭐예요, 뭐예요?
아, 저, 예, 허위인데,
허위죠? 하,
이번 달까지만 하고 그만두려고 했거든요.
몇 살이야?
저 스물한 살이에요.
그럴 줄 알았다. 너 이런 거로 사기치면 안 돼. 너 스물한 살이잖아.
죄송한데 저쪽 보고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진짜 죄송합니다.
네, 있는
입냄새, 예.
되나? 너 군대 가면 입냄새 훨씬 심한 사람도 훨씬 많아. 장난치지 마. 화나니까. 너 모자 이 구찌야? 진짜야? 찐, 찐이야?
짜증나.
죽는다. 와, 진짜 가지가지 한다. 너, 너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너 진짜 얼굴 깐다.
아, 그건 좀,
어?
너, 너, 내, 내 유튜브 알아 몰라?
죄송합니다.
뻥, 뻥카 알아 몰라?
솔직히 알았어요.
알았지?
예.
야, 내 구독자잖아.
뭐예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인터넷, 인터넷에 올릴 거야, 씨발 새끼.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왜 찍어요? 왜 함부로 찍어요?
개새끼.
찍지 마요.
아저씨, 왜, 왜, 왜 한 번,
어? 조용히 해.
야, 니 법으로 걸 수 있으면 걸어. 야, 너 이거 알파 인더스트리, 너 이거, 이것도 짭이지? 광고남바 이거, 어?
예, 짭입니다.
그렇지. 와, 이 봐라. 골든 구스 신었네? 은색 라카신 했다? 너 짭이야, 찐이야?
짭입니다.
야, 이렇게 사기만 치고 다녀서 어떡할래? 나 지금 너 같은 허위 잡으면서 기회를 주는 거야, 너희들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감사합니다. 아, 뻥카 형님.
아, 진짜 팔 X 아프네, 진짜. 아, 씨, 진짜. 감사해? 어! 아! 아우! 아우, 씨. 아. 아이, 씨. 어디갔어? 어디갔어? 와. 와, 놓쳤습니다. 아, 씨. 방심하고 있는데 갑자기 급소를 때렸어요. 아니, 제 옆에 약간 예전에 수술했었거든요. 실밥이 약간 좀 덜 아물었는데 거기를 때렸어요. 아, 하여튼 여러분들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사장님 일로 오세요. 자, 오늘 사기 당할 뻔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그렇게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닌데, 정말 이거는 저같이 이렇게 똑똑한 사람도 당할 수 있다는 그, 그런 현장이고요.
네. 자, 저희들 어, 허위 매물 없어지는 그날까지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집중. 뭐, 뭐, 왜?
아이, 구, 구, 구독했잖아요.
아, 구독하셨어요?
예.
자, 마지막 우리 뻥카 저기 외치고 끝나면 되거든요.
어떻게 하나.
발, 발로 차면 돼요.
예.
자, 자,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저희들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뻥카! 아이씨. 쪽팔리네, 씨.